커피가 너무 고소한데요. 맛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남원 생활백서 정세은입니다. 오늘은 제가 남원시 금동에 위치한 남원 노인복지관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에 가면 자신의 삶을 멋지게 가꾸어가는 어르신들이 많다고 합니다. 저도 오늘 이곳에서 삶의 지혜를 배워볼까 하는데요. 저와 함께 가보시죠. 남원시는 육십오 세 인구가 전체 인구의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때문에 어르신들의 복지와 편안한 노후를 위한 정책들이 무엇보다도 중요한데요. 이곳 노인복지관에서는 하루 약 삼백여 명의 어르신들이 다양한 활동들을 이어갑니다. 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곳에 멋진 어르신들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남원시 노인복지관 어떤 곳인가요?
예. 네, 남원시 노인복지관은 이제 그 이렇게 나이가 드셔서 이제 여기 와서 어떤 그 어르신들의 취미나 특기 활동, 또 어르신들이 하고 싶었던 공부나 뭐 악기 연주를 이렇게 배우는 곳입니다. 예.
음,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배울 수 있는 곳이네요.
예.
이곳에서 정말 많은 프로그램들이 진행된다고 하던데 대표적인 것 좀 알려주세요.
예. 어, 대표적인 것은 뭐 예를 들어서 한글 교실, 또 무슨 색소폰, 또 여러 가지 뭐 통기타, 또 당구, 탁구 이제 그런 것도 있고, 또 오늘은 특별히 뭐 어, 댄스 프로그램과 또 뭐 시조교실도 오늘 열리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에 개관한 남원 노인복지관은 스포츠에서 예술, 학업에 이르기까지 약 사십 개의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마련하고 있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우울증과 치매 예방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들도 함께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이쪽에 왔더니 벌써부터 신나는 음악 소리가 막 들리는데요. 저도 덩달아서 흥이 나는 것 같습니다. 아니, 이곳에 보니까 남원에서 가장 흥 많은 어르신들이 다 모였다고 하니까요. 저희도 빨리 가서 만나볼까요? 신나는 음악에 맞춰 손동작을 짝짝짝! 어딘가 귀여운 표정으로 춤을 추는 이 어르신들의 얼굴이 정말 정말 즐거워 보였는데요. 흡사 남원시의 시니어 아이돌 같으시죠?
어, 이거 어르신들이 진짜 좋아한다고 들었거든요. 어르신들 같이 하면서 좀 뿌듯하시고 더 좋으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네네네네. 어, 이제 일주일에 한 번인데 어르신들이 굉장히 기다려주시고 제가 문 열고 들어오면 막 박수 쳐주시고 환영해 주시고 또 한 번씩 일 년에 한 번씩 하는 대회가 있어서 거기 대회 나갈 때도 서로 막 선수는 이십 명이 되면 막 서로 나가겠다고 그래서 머리가 아플 때도 있어요.
오.
그래서 그만큼 체조가 사회적으로 또 어르신들한테 굉장히 필요한 운동인 것 같고 이제 같이 호흡하면서 저랑 같이 나이 먹어가는 것 같아요.
어르신들이 그렇게도 신나한다는 생활체조 교실. 저도 따라해봤는데요. 동작이 크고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었고요. 또 함께하다 보니까 즐거운 엔돌핀이 솟는 기분이었습니다. 여기를 꼭 늘상 이렇게 찾게 되는 이유가 있어요?
건강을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이거 하고 나면 운동 진짜 많이 되시겠어요. 그렇죠?
예.
옆에 계신 어머니는 어떠세요? 이거 하고
저도 저도 그렇게 와요.
땀도 흘리고 계시네요.
아유, 땀이 말에 구십이에요.
나이가 구십이세요?
예, 예, 예.
그런데 이렇게 정정하세요? 비결이.
야든아홉 이제.
젊음의 비결이.
뭐라 이거 꼭 다녔어요.
<laughs> 여기 춤춰서 더 젊어지신 것 같아요.
예, 예, 땀이 막 옷 다 베려버렸어. 막 땀이 났어.
한바탕 춤추고 났더니 뭔가 시원한 아이스 커피가 한 잔 생각나는데요. 이곳에는 어르신들이 직접 커피를 만드는 카페가 있다고 해서 제가 직접 찾아와 봤습니다. 들어가서 한번 만나볼까요? 예쁜 인테리어가 눈에 띄는 이곳은 노인복지관 내에 마련돼 있는 카페인데요. 무엇보다 이곳이 특별한 건 남원 노인복지관에서 바리스타 교육을 받으신 어르신들이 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어르신 실버 카페라고 해서 찾아왔는데 여기 계신 분들은 어르신이 아닌 것 같아요.
네, 내일 모레 칠십이에요. 내일 모레 칠십입니다.
내일 모레 칠십이요?
네.
어머님도요?
네.
정말요? 너무 충격적이신데 왜 이렇게 젊으세요? <laughs>
이렇게 나와서 일을 도 하고 이렇게 좋은 분들도 보고 커피향, 좋은 커피향도 맡고 그래서 이렇게 젊어지나 봐. 네.
아, 그렇구나.
<laughs>
커피 이렇게 만드는 게 또 젊은 비결인 것 같은데 어, 바리스타 이렇게 일을 하시면서 나와서 일하시니까 어떤 점이 제일 좋으세요?
네. 네, 아, 일단은 좀 가꾸게 되잖아요. 집에 있으면 그냥 공포지목에 퍼져 있을 텐데 여기 한 번씩 나오려면 그래도 거울 보고 따뜻거리고 그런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우리 어머님은요?
저도 마찬가지죠. <laughs> 집에 있으면은 엄마들 그 대략 그 저 나오잖아요, 그림이.
퍼져가지고 그냥 네.
근데 여기를 나와야 되니까 립스틱도 바르고 <laughs> 머리도 예쁘게 감고 그게 진짜 가장 저희들한테 활력소가 된 것 같아요.
아, 커피 도착했어요. 노인복지관에서 취업 교육을 받고 바리스타로서 제이의 인생을 살아가는 어르신들.
아, 감사합니다.
어머님들이 이렇게 정성스럽게 커피를 내려주셨는데요. 제가 과연 그 맛은 어떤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역시 은상을 받은 실력입니다. 커피가 너무 고소한데요. 맛있습니다. 복지관을 찾는 어르신들의 편안한 방앗간과도 같은 실버 카페였는데요. 여기 와서 이렇게 커피 드시면은 맛은 어떠세요?
아, 아주 좋죠. 저렴하고 우리 나이 든 사람들이 좌우지간 이용하기는 참 좋아요.
자, 맛있는 커피 배달 왔습니다. 촬영차 왔다지만 제가 가만히 있을 수 있나요?
시원한 것도 나왔습니다.
어르신들의 일손도 도울 겸 직접 커피를 배달했습니다. 친구분들과 담소를 나누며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제대로 즐기는 모습이셨습니다. 이번에는 또 다른 프로그램이 운영 중인 교실을 찾았습니다. 바로 시조창을 배우는 곳인데요. 교실에 들어서자마자 마치 옛 서당에 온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시조라는 거 많이 배워보기는 했는데 시조교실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하거든요. 시조가 어떤 걸까요?
예. 음, 시조 하면은 우리가 학교 다녔을 때에 뭐 어, 청살리 백개수야 아니면 동창이 밝았느냐 어 뭐 이런 들 어따리 저런 들 어따리 그러는 시는 저기 들, 익히 들어서 알죠.
맞아요. 네. 네.
그 저기 정형시를 느린 음률에 맞춰서 부르는 노래가 시조창이라고 해요.
선생님의 지도 아래 한 목소리로 시조창을 배우는 어르신들. 진지하게 수업에 임하시는 모습이었는데요. 그런데 저마다 휴대전화에 무엇인가를 들여다보며 연습을 하고 계셨습니다.
처음보다 이제 시조를 진도가 나갈수록 에, 박자도 박자지만 음 높이가 또 어려워. 이것이 높일 땐 높이고 낮출 땐 낮춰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는 수가 있거든. 그래 이제 이걸 놓고 공부하는 거지. 우리 회원들은 다 이걸 대부분 다 깔아놓고 있어요. 자기 핸드폰에다.
시조의 뜻을 음미하면서 창을 부르는 기술까지 연습해야 되는 시조교실. 쉽지 않지만 한음 한음 따라하다 보면 우리 가락의 애환과 멋스러움을 느낄 수 있다는데요.
모두 모두 마음을 다해서 열심히 배우다 보면 폐활량도 넓어지고 심폐 기능도 좋아지고 여하튼 마음도 즐거워지고 생활에 활력소가 생기니까 우리 시조를 모르는 분들도 다 오셔서 함께 좀 동참하셔서 크게 소리 질러서 삶을 한번 노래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복지관에서 이렇게 다양한 프로그램 배우면서 어르신들은 점점 더 젊어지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젊습니다!
현재 남원시에서는 동부권인 고죽동에 제이 노인복지관 건립을 추진 중에 있다고 합니다. 더 빨리 이곳이 완공돼서 더 많은 어르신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It came, it came like a thief in the night. I happened to be looking out through the window. I swear it was right through the head. So he lied through the window. It was hovering above the house next door.